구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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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구독. 밥 먹을 데가 없어. 옆에는 막 이제 다른 뭐 일본 술집이고 문 다 닫았네. 앞에는 편의점 있고. 뭐라고? 아, 아구 있었다고? 아, 여기? 이거 어떻게 봤냐? 어, 좀만 더 둘러보고. 아, 여기는 펍이다, 펍. 아, 여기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 펍이다, 펍. 피씨방을 왜 가, 임마. 지금 이 새끼야. 지금 피씨방을 왜 가, 임마. 아구 먹자고? 그래, 그래, 알았어. 갔는데 저번처럼 또 빠꾸 당한 거 아니야? 저 김밥 천국 여섯 번 빠꾸 먹었거든요. 잠깐만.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좀 먹는 거 좀 촬영 좀 해도 되나요?
아, 네, 괜찮으세요.
아, 아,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리 편하신 데 앉으시면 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뭐 먹을까? 근데 여기서 메뉴 골라주시는 분은 제가 가격 아, 알려드릴 테니까 그만큼 입금하시면 돼요. 아, 죄송합니다. 돈가스를 먹으라고? 국민 아구찜 먹으라고? 어린이 돈가스 먹으라고? 혹시 사장님, 요거 국민 아구찜 요거 이거 대충 얼마나 나오나요, 양이?
지금 딱 삼 인분 기준이거든요.
아, 삼 인분이에요? 아, 이것도 매운맛 이렇게 정할 수 있어요?
네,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인데 기본이 매운맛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아구찜 진짜 싸네? 국민 아구찜 뭔가 그 살짝 그 주유소로 따지면 알뜰 주유소 그런 느낌 난다. 아니 근데 이게 삼 인분이래. 이거 되게 싸긴 한데 나, 나 혼자 삼 인분 먹긴 좀 그러지 않아? 난 국민통닭 먹을래. 어, 이, 이거 살짝 유튜브 각이야. 반마리는 좀 그렇고 한 마리로 해가지고 어, 요걸로 먹. 매울 거라고? 아니 이게 매운맛이 있대. 어, 매운맛 정도가 있대. 괜찮아, 괜찮아. 어, 국민통닭으로 시켰어. 어, 아유, 천 원 감사합니다. 아, 아이시대류? 와, 야, 얘들아, 노래 꺼주셨어. 이제는 유튜브를 알아봐 주시나 보네. 어, 노래 꺼주셨어. 어? 사장님이 시청자?
그렇지, 또, 어, 뭐 조금 원하는 거 아니잖아요. 내가 버리는 게 미안할 거야.
그러자고? 아, 여기가 어디냐면은 여기 진아구라고 하고요. 허락 맡았습니다. 아까 들어올 때 허락 맡았는데 이게 저작권 관련해서 이것도 소리도 좀 아예 줄여주시고 해가지고 너무 감사해서.
예?
아, 여기다 놔주세요.
네, 이쪽에 놔드릴까요?
예, 예. 와, 크네.
통닭은 여기서 잘라 드시면 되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와, 진짜 작살 난다, 이거. <laughs> 와, 이거 작살 난다, 진짜. 와, 이거 뭐야? 비주얼 작살 난다, 이거. 잠깐만, 나 이거 먹스타그램 한 번만 찍을게. 우와.
오, 다 먹을 수 있겠냐고? 모르겠다. 니네들이 안 괴롭히면 먹을 수 있어.
안녕하시기 밥 맛있게 잘 먹으셨는데 양 푸짐한데 다 먹을 수 있겠샤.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 새우 개념 있다. 사장님, 혹시 콜라 하나만 좀.
아, 네, 갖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혹시 그 저 방송하는 거 뭐 크게 문제는 안 되죠?
아, 네, 괜찮습니다.
아, 예, 괜찮아요.
네, 편하게 드셔도
예, 감사합니다.
맵긴 없어요. 맵긴 없어요.
아. 앞 테이블에서 웃으시잖아. 야, 살 많다. 아, 근데 삼 인분이니까 원래 많긴 많겠다. 원래 아구찜이 만 구천구백 원에 나오는 게 삼 인분이래.
언제 와요, 언니?
야, 진짜 장난 아니라 살 진짜 많다. 와, 나 이런 아구찜 원했어 진짜로. 이게 치킨집에서 파는 치킨이라 생각하기보다는 옛날 치킨 느낌 많이 나요. 우리 엄마가 아구찜을 되게 좋아하셔. 그래서 내가 아구찜을 좀 먹어봤는데 이런 아구찜은 걸어라. 어떤 거냐면 콩나물이 지나치게 쓴 데가 있어요. 그럼 내가 이거 아구찜을 먹는 건지 한약을 먹는 건지 모르겠어 진짜로. 근데 여기는 괜찮아, 진짜 괜찮아. 아구찜 먹으실 때 그거랑 콩나물이랑 아구찜 비율 잘 보셔야 돼요. 저 제가 먹방 구 년 했잖아요 여러분들. 먹방 구 년 하면서 진짜 아구찜 수도 없이 시켜봤거든요. 근데 콩나물 팔십 퍼센트 들어있는 데 있어. 그런 데는 진짜 양심 없고 이런 데는 괜찮아요 진짜. 양은 진짜 많아요. 양 진짜 작살납니다.
아니 올린 거지. 그러니까 나도 되게 당황스러웠어.
자, 일단 일어납시다.